안녕하십니까. 고구려의 기상, 태극기의 도시, 구리월드디자인시티 조성사업을 추진하는 구리시 출신 교육위원회 소속 안승남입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경기도교육청 학교에서 스스로 공부하는 학생 지원 조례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본 조례안은 정규 수업 전후에 학교에 남아 스스로 공부하고자 하는 학생에 대한 학교 시설물 개방과 그에 따른 안전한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제안된 것입니다. 이는 최근 도교육청이 이미 실시한 아홉 시 등교제와 시도를 도모하고 있는 강제 야간자율학습 폐지, 십일월 십칠일자 어제부터 순수 자율학습 시행으로 바뀌어서 이것과 맞물려 학교에서 자신의 희망과 의지에 따라 학습하기를 원하는 학생들과 학부모들의 염원을 반영한 것으로 저의 입법 취지에 많은 존경하는 동료 의원들께서 뜻을 함께해 주셔서 백십삼 분의 발의위원이 서명해 주셨습니다. 본 조례안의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삼 조와 안 제사 조에서 정규학교 수업시간 전후에 학교에서 공부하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을 지원하는 교육감의 책무와 학교장의 책무를 포함시켰으며, 안 제오 조에서 교사 및 관리자의 지도에 따라야 하는 학생의 의무를 규정했습니다. 안 제육 조에서는 스스로 공부하는 학생 지원 사항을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심의하도록 했으며, 안 제구 조에서 스스로 공부하는 학생 지원에 따른 필요한 예산 지원 조항을 제시했습니다. 본 조례 제정을 준비하면서 무엇보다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지난 시월 십일일 구리시에서 경기도교육청 야간자율학습 폐지 정책과 학교에서 스스로 공부하는 학생 지원 조례 모두 필요한가 라는 주제로 학생 학부모 집단 토론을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그날 토론회는 학생과 학부모로부터 사전에 신청을 받아 학생 이십여 명과 학부모 칠십여 명, 참가자 오십여 명 등 총 백오십여 명이 함께 토론에 참여하여 야간 자율학습의 문제점과 효과성을 찾아보고 학생에게 어떤 의미와 가치가 있는지, 장애요인은 무엇인지, 기관, 학생, 학부모 입장에서 해결 방안 등을 모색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토론회에서 경기도교육청에 발제를 요청했지만 담당 부서는 현재까지 결정된 정책 내용이 없기 때문에 발제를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본조례 제정은 자율학습이 말 그대로 스스로 학습하기를 희망하는 학생의 자기주도 학습까지 강제로 막아서는 안 된다는 가장 기본적인 학습권 보장에서 출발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경기도교육청에서 야간 자율학습을 강제 야간 자율학습이라고 규정하고 폐지를 추진하려다가 이번 교육위원회 행정사무감사에서 바로 존경하는 의원님들의 관심과 노력 덕분에 어제부터 순수 자율학습 시행이란 명칭으로 정책을 선회했습니다. 또 경기도교육청에서 가칭 예비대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자 시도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정책의 지향점과 의사결정 과정상의 많은 문제점에 대해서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충분한 지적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본 조례 제정을 준비하면서 집행부 해당 부서에 의견 조회를 수차례 했으나 원천적인 부정 의견이 왔습니다. 그러나 도의회 입법정책 담당관실의 검토 의뢰한 결과 충분한 제정의 법적 근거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검토 보고서에 수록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학생인권조례 제구 조에서도 학생은 야간 자율학습, 보충수업 등 정규교과 이외의 교육활동에 관하여 자유롭게 선택할 학습 권리를 가진다고 정규교과 이외의 교육활동의 자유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교육부의 학교 자율화 세부 계획에 근거한 경기도교육청 학교 자율화 세부 계획에도 방과 후 학교 운영과 자율학습은 희망자에 한하여 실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본 의원이 본 조례를 제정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경기도교육청에서 예비대학 프로그램이라는 교육감의 대표 브랜드 정책을 만들기 위해 각 학교에 야간 자율학습 폐지를 강요하는 비교육적이고 비민주적인 상황이 발생할 것을 우려해서입니다. 도교육청에서는 강제가 아니라고 해도 도교육감의 정책 기조에 반대되는 노선을 택할 수 있는 그런 교육장과 학교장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런 점을 염려해서 기본적으로 학생들의 학생권을 보장하고자 본 조례 제정을 서두르게 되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또 지난 유월 이십구일 취임 이 주년 기자간담회 때 교육감은 아홉 시 등교를 시행하면서 맞벌이, 맞벌이 부부들의 어려움에 대한 충분한 대비 부족을 스스로 인정했지만 지금까지도 대안을 못 내놓고 있습니다. 이 조례를 조속히 완성해서 학교장 재량으로 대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상과 같은 이유뿐만 아니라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본 조례 제정의 정당성과 필요성에 대해서 모든 의원님들께서 기-, 깊이 공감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경기도 교육청 교육 일 국에서 어제 발표한 야간자율학습 관련 경기도 교육청 입장에서 학교장은 학생을 비롯하여 학교 구성원의 의견을 수렴하여 야간자율학습 실시 여부를 결정할 것이며 학교 도서관 개방 등을 통하여 순수 자율학습을 시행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바로 본 조례가 이러한 발표 내용을 충분하게 담을 수 있도록 미리 준비되었습니다. 오늘 일부 내용을 아마 의원님들께서 수정도 좀 해주셔야 될 것입니다.
좌충우돌 교육정책을 행정사무감사에서 제대로 지적했고, 이제 의회가 할 수 있는 조례 제정으로 경기교육의 희망을 굳건하게 만들어주시기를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해 주시고 모쪼록 본의회 조례 발의 취지를 이해하셔서 교육위원회 위원님들의 깊이 있는 심사를 당부 올리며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승남.